이번 영상은 나합격 대기환경기사 필기 2018년도 대기오염 공정시험 기준에 대한 기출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회차 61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기환경 공정시험 기준 중 환경 대기 내의 아황산가스 측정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을 찾는 문제입니다. 아황산가스의 측정 방법으로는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수동 및 반자동법, 두 번째는 자동 연속 측정 방법입니다. 수동 및 반자동 방법으로는 무엇이 있냐 하면 파라로 자닐린법, 두 번째로는 산정량 수동 및 반자동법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동 방법으로는 자외선 형광법, 두 번째로는 흡광차 분광법, 그 다음에 용액 전도율법, 마지막으로 불꽃 광도법이 있습니다. 자, 이것은 시험에 많이 출제되기 때문에 암기를 해줘야 되는 부분인데 어떤 식으로 외워주면 좋으냐면 SO2는 파산을 하게 돼서 자차를 용광로에 빠뜨리게 됩니다. 용광로. 따라서 암기법은 무엇이 되냐면 SO2는 파산을 하게 돼서 자차를 용광로에 빠뜨렸다. 이런 식으로 암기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게 되면 자외선 형광법은 있지만 적외선 형광법은 없기 때문에 답은 1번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다음 문제 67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굴뚝 내 배출가스 유속을 피토우관으로 측정을 하고자 할 때 그 동압이 35mm H2O였다면 굴뚝 내의 배출 유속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단 배출가스 온도는 225도씨, 공기의 비중량은 1.3kg per Sm 3승, 피토관 계수는 0.98을 이용해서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배출가스 평균 유속 공식인 해당 식을 이용하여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게 되면 유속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냐면 이때 C는 계수, 밑에 R은 비중량, 그리고 위에 있는 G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중력 가속도, 그 다음에 H는 동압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때 주의해야 될 부분은 배출가스의 밀도, 즉 비중량 부분을 대입할 때 단위 환산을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따라서 첫 번째 비중량 R에 대해서 단위 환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1.3 kg per Sm 3승으로 주어져 있으며 배출가스의 온도가 225도씨이기 때문에 이것을 환산을 하게 되면 표준 상태인 온도인 273, 그 다음에 실제 기체인 273 플러스 225를 하도록 하면 그 다음에 대기압은 같기 때문에 변동이 없는 그냥 1, 1을 대입해 주셔도 됩니다. 따라서 공기의 비중량은 0.7127kg 실제 기체의 부피로 변하게 되는 것이죠. 자, 다른 변수들은 변함이 없기 때문에 그대로 대입만 해주면 되는 것입니다. 피토관 계수는 0.98 곱하기 루트, 그 다음에 루트 안에 분모는 위에서 구한 0.7127, 그 다음에 2 곱하기 중력 가속도인 9.8, 그 다음에 동압인 35를 대입해주면 됩니다. 따라서 계산기에 그대로 대입해서 계산기를 눌러주시면 30.40m/s라는 값이 나오게 됩니다. 이것은 쉬운 문제이지만 공식을 모른다면 풀 수 없는 문제이기 때문에 공식을 반드시 암기해야 된다는 점을 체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답은 2번이 된다는 걸 체크해 주도록 할게요. 69번 문제입니다. 대기오염 공정시험 기준상 굴뚝 배출가스 중에 일산화탄소 분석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을 찾는 문제입니다. 해당 방법은 많이 출제되진 않지만 가끔은 출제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한번 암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산화탄소는 CO라는 분자량으로 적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코를 정기적으로 후비적을 해주죠. 정기적으로 후비적을 해줍니다. 따라서 일산화탄소의 분석 방법은 이런 식으로 외워보도록 할게요. 이때 정은 무엇이냐면 정은 정전이 전해법, 이때 기는 기체 크로마토그래피법, 마지막으로 후비적은 뒤에 비적을 봐주시면 되는데 비분산형 적외선 분석법입니다. 이런 식으로 분석 방법을 암기할 때는 full name으로 암기하면 좋겠지만 굳이 full name으로 암기하지 않아도 이렇게 암기법을 이용해서 특정 단어만 캐치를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쉽게 정답을 골라낼 수가 있어요. 따라서 해당 보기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1번이 된다는 것을 캐치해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71번 문제, 대기오염 공정시험 기준상 화학분석 일반사항에 관한 규정 중 옳은 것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해당 문제도 중요하기 때문에 체크를 해줘야 돼요. 1번 상온은 15에서 25도씨, 실온은 1에서 35도씨이며 찬 곳은 따로 규정이 없는 한 0에서 15도의 곳을 뜻합니다. 맞는 보기가 되는데 이때 온도에 대한 것을 한번 정리해 드린 적이 있어요. 어떤 식으로 암기를 해보았냐면 차가운 냉장고에 오래 있으면 멘탈이 상실되고 정신이 온전하지 못하다 이렇게 하였습니다. 따라서 차는 무엇이냐면 찬 곳을 뜻하죠. 찬 곳은 따로 규정이 없는 한 0에서 15도씨를 뜻하며 그 다음에 냉수는 15도씨 이하를 뜻하죠. 그 다음에 상온은 1번 보기처럼 15에서 25도씨, 그 다음에 실온은 1에서 35도씨고 그리고 이때 온전의 온은 온수로서 60에서 70도씨, 그 다음에 전은 열수로서 펄펄 끓는 물이기 때문에 100도씨 이렇게 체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나머지도 한번 수정을 하면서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방울수도 많이 나오는 부분이죠. 방울수라 함은 이것은 글씨를 이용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방울수를 크게 적어서 보도록 할게요. 방울수를 보게 되면 글자에 동그라미가 두 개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것을 이용해서 방울수는 20도씨, 20방울을 떨어뜨리고 그때 부피인 수 부분에 길다란 일자가 있죠. 따라서 이것은 1ml를 되는 것을 뜻한다라는 것을 봐주시면 됩니다. 따라서 방울수라 함은 정제수 10방울이 아닌 20방울이라는 걸로 수정을 해주면 되고, 3번의 약이란 그 무게 또는 부피에 대해서 이때 포인트는 퍼센트 부분입니다. 1%가 아니라 10%, 그리고 10억 분율은 ppHM이 아니라 ppb를 사용한다는 것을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도 중요하기 때문에 체크를 해줘야 되고 해설 부분의 내용을 한 번 더 정독을 해주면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보도록 할게요. 73번 문제입니다. 환경 대기 중 시료 채취 위치 선정 기준으로 옳지 않은 것은, 해당 부분은 틀린 부분만 한번 체크를 하도록 할게요. 3번이 답이 되는데 이때는 장애물 높이의 1.5배가 아닌 2배 이상이 되도록 해줘야 됩니다. 나머지 보기는 맞는 보기이기 때문에 한번 가볍게 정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독만 하고 넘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74번 문제. 굴뚝 배출가스 중 수분의 부피 백분율을 측정하기 위하여 흡습관에 배출가스 10리터 흡인시켜서 유입시킨 결과 흡습관의 중량 증가는 0.82g, 그 다음에 이때 가스 흡인은 건식 가스미터를 사용해서 측정을 하였으며 가스 게이지압은 4mm Hg이고 온도는 27도였습니다. 그리고 대기압은 760mm Hg였다면 배출가스 중 수분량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네요. 해당 문제도 중요하고 학생분들이 많이 틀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반드시 공식을 암기를 해줘야 됩니다. 배출가스 중 수분량인 XW는 어떤 식으로 구할 수 있냐면 VM 플러스 18분의 22.4 MA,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18분의 22.4 MA를 한 후 퍼센트 단위이기 때문에 100을 곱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때 VM은 무엇이냐면 흡입한 기체량이고 MA는 무엇이냐면 위에서 밑줄 치웠던 흡습 수분의 질량입니다. 즉 0.81을 대입하면 됩니다. 자, 그럼 이 문제는 그대로 대입하면 되는 것이냐? 아닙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VM을 보정해 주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어요. 따라서 VM을 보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VM은 지금 10리터를 흡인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하지만 이때 10리터는 실제 상태인데 공식에 대입하기 위해서는 표준 상태로 변경해줘야 됩니다. 따라서 10리터가 실제 상태였기 때문에 실제 온도인 273 플러스 27을 해주면 되고 그 위에는 표준 상태인 273, 그 다음에 압력 부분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사선으로 올라가서 실제 압력인 760 플러스 가스 게이지압인 4를 더해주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표준 상태인 압력인 760을 넣어주면 되겠죠. 따라서 VM을 보정을 하도록 하면 9.1479 리터라는 값이 나오게 됩니다. MA 값에는 그대로 문제에서 주어졌던 0.82g을 대입하면 되기 때문에 그대로 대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XW는 VM인 9.1479 더하기 18분의 22.4 곱하기 0.82, 마찬가지로 분자에도 18분의 22.4 곱하기 0.82 곱하기 100을 해주게 되면 10.04%가 나오게 됩니다. 화면 조정을 한번 잠깐 할게요. 자, 그래서 답은 당연히 1번이 된다는 것을 체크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문제인 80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A 오염물질의 실측 농도가 250mg per 미터 3승이었고, 자, 이때 실측 농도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하자면 S가 빠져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때 실측산소 농도가 35%, 그때 A 오염물질의 보정 농도를 구하는 것인데 표준산소 농도는 4%로 주어져 있으며 이 식을 알고 있다면 우리는 쉽게 풀 수 있습니다. 오염물질을 보정하는 방법으로는 C는 실제 농도 곱하기 21 마이너스 실제 산소 농도, 그 다음에 21 마이너스 표준 산소 농도를 해주면 됩니다. 따라서 문제에서 주어진 것을 그대로 대입만 하면 되죠. 250 곱하기 21 마이너스 3.5, 그 다음에 분자는 21 마이너스 4를 해주면 됩니다. 따라서 계산기에 그대로 대입하게 되면 242.86mg per S미터 3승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이 오염물질 농도 보정 공식은 중요하기 때문에 반드시 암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따라서 답을 체크하자면 반올림에서 243 정도가 된다는 걸 체크해주면 되겠죠. 자, 그럼 1회차 기출문제는 여기까지 풀어보도록 하겠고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